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토끼네화분 토끼맘 인사드립니다. 자, 토끼네화분 이렇게 사업자 통신 판매가 있습니다. 자, 오늘 날씨가 햇볕은 쨍쨍, <laughs> 모래알은 반짝, 오늘 햇빛이 상당히 쨍쨍합니다. 자, 이럴 때일수록 건강 조심 하시고요. 자, 오늘도 예쁜 화분 어, 많이 많이 올려드릴 거고요. 오늘은 제가 쓰던 중고품, 중고품 깨끗하게 씻어서 중고 화분 올려드릴 겁니다. A급 같은 중고 화분 올려드릴 테니까 이렇게 득템할 수 있는 기회 잡아가시기 바랍니다. 자, 채널 들어가기 전에 토끼네화분 구독과 좋아요 많이 많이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출발해 봅니다. 출발! 자, 첫 번째 보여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이 아이들은 중고 아닙니다. 중고는 저 중간쯤에서 나올 거예요. 자, 이 아이는 토분이죠. 토 인형분인데, 자, 사이즈 한번 보시겠습니다. 사이즈는 어, 십삼, 십삼 점 오 정확하게 나옵니다. 그리고 여기, 어, 이쪽도 십삼 점 오 이렇게 나와요. 위에는 완전 정사각이죠. 자, 그리고 높이는 십사 나옵니다. 이 아이들은 보라돌이, 보라 보라 보라돌이입니다. 이렇게 귀엽습니다. 이 아이는 남자, 이 아이는 여자, 이렇게 되시겠습니다. 이렇게 예뻐요. 그리고 여기 현관, 어, 대문 같아요. 대문. 대문입니다. 대문인지 현관인지 이렇게 문을 표현을 했고요. 자, 보라나무, 이 한 송이씩 나무가 한 그루씩 서 있습니다. 자, 이 아이들은 개당 사만 사천 원짜리입니다. 사만 사천 원짜리인데 두 개 하시면 팔만 원에 드리겠습니다. 요거 두 개 하시면 팔만 원에 갑니다. 낱개로는 사만 사천 원짜리입니다. 자, 이 아이는 보라였고요. 그 옆에 보시면 또 이렇게 노란 아이가 있습니다. 자, 이 노란 색깔 아이들 있죠? 자, 요것도 가격은 같아요. 가격은 같은데 손으로 하다 보니 사이즈는 조금 달라서 십삼 점 오 나옵니다. 자, 그리고 높이는 십삼 나와요. 이 아이도 가격은 같습니다. 가격은 같은데 이렇게 두 개 할 경우에 팔만 원에 갑니다. 개당은 사만 사천 원짜리 맞아요. 예, 사만 사천 원짜리 맞고요. 두 개 하시면, 세트로 하시면 팔만 원에 갑니다. 자, 이렇게 하나 놨을 때 상당히 심심합니다. 자, 하나가 더 있으니 완성이 됐습니다. 자, 요것도 이렇게 있으니까 있을 때 한번 해보십시오. 자, 두 번째 갑니다. 두 번째로는 그 처자들 뒷모습이죠. 처자들 뒷모습이 이렇게 예뻐요. 자, 제가 지금 병풍처럼 이렇게 세워놓으니, 이렇게 병풍처럼 세워놓으니 집에서도 다육이 심어서 이렇게 놔도 굉장히 예쁠 듯 해요.
자, 그렇지만 자, 사이즈 한번 보시겠습니다. 자, 똑바로 서서 자, 똑바로 서서 사이즈 한번 보실게요. 사이즈는요, 구 나옵니다. 구 나오고요. 자, 높이는 십구 나와요. 자, 근데 여기 옆에까지, 측면까지 이렇게 꽃으로 연결되어 있어서 옆에가 봐도 옆에도 참 예뻐요. 이렇게. 자, 옆에도 이렇게 예쁘답니다. 자, 스티커 번호하고 처자들 뒷모습 한번 보실게요. 자, 이십오 번이죠? 빨간색 원피스죠. 이십육 번은 파란색, 파란색 끈다리 원피스를 입-, 입었고요. 이십칠 번은 보라색 상의에다가 치마는 빨간 원피스로 된 걸 입었습니다. 자, 이렇게 머리도 단아하게 완전히 다 틀어, 틀어서 묶었고 너무너무 예뻐요. 자, 이렇게 한번 보시겠습니다. 이렇게 놓으셔도 예쁘고요. 아까처럼, 아까처럼 격자로 놓으셔도 참 예쁠 듯 해요. 아무렇게나 놔도 다 예쁘답니다. 이 아이들은. 자, 이 아이는 개당 사만 오천 원 되시겠습니다. 사만 오천 원. 자, 요런 아이들은 예쁜 거 화분 있을 때는 화분 사놓으시면 다육이는 거기에 맞춰서 사시면 됩니다. 자, 이것도 있을 때 한번 해보십시오. 자, 다음 보시겠습니다. 요번 아이는 예운분이에요. 예운분을 원형을, 어, 모양 비슷한 거를, 어, 일곱 개 묶었습니다. 자, 요 아이 사이즈 한번 보시겠습니다. 요 아이는 만 이천 원짜리예요. 만 이천 원. 어, 지름은 십일 점 오 나오고요. 높이는 십일, 높이는 십일 나옵니다. 자, 요 아이는 비치 색깔이고요. 자, 요거는 블루 색깔. 블루 색깔 두 개에 비치 색깔 하나, 흰 색깔 하나. 요게 만 이천 원짜리 네 개가 있고요. 자, 요 아이는 팔천 원짜리죠. 팔천 원짜리는 칠 점 오 나오고요. 높이는 십 나옵니다. 자, 요 아이는 개당 팔천 원짜리입니다. 요렇게 해서 일곱 개에 칠만 이천 원 갑니다. 자, 예운분 일곱 개, 작은 거 세 개, 어, 중간짜리 두 개, 만 이천 원짜리, 아, 만 이천 원짜리 네 개 해서 일곱 개에 칠만 이천 원, 칠만 이천 원 갑니다. 자, 다음 보시겠습니다. 요번 아이까지는, 어, 예운분으로 갑니다. 요 예운분 요거는 만 오천 원짜리인데요. 두 개밖에 없어서 흰색하고 노란 색깔 두 개밖에 없어서 제가 요거 구천 원짜리하고 같이 묶어 봅니다. 자, 넓이는 십삼 나옵니다. 십삼 나오고 높이는 십 나옵니다. 자, 요 아이가 만 오천 원짜리 노랑하고 흰 색깔하고 두 개 남아 있고요. 그리고 요거는 구천 원짜리죠. 요 아이는 구천 원짜리 주물럭. 자, 구 점 오 나옵니다. 구 점 오 나오고 높이는 팔 나와요.
자, 요거는 어, 그린 색깔 하나, 빨간 색깔 하나, 흰 색깔 하나, 이렇게 해서 다섯 개에 오만 칠천 원 묶었습니다. 왜냐면 이 아이가, 이 아이가, 어, 두 개밖에 없고 해서 두 개 올리면 또 택배비 나가고 하니까 제가 요 구천짜리를 세 개 넣어서 오만 칠천 원으로 해놨습니다. 그럼 요거 딱 가져가시면 택배비 없이 예쁘게 받아보실 수 있어요. 자, 요렇게 다섯 개에 오만 칠천 원 갑니다. 자, 다음 보시겠습니다. 요번 아이는 그 집 조각이 붙어있는 화분. 자, 요거 집 조각이 붙어있는 화분이죠. 정말 요 화분은 좋아, 좋아들 하십니다. 요게 가볍고 가볍고 입고 넓어서 신기 좋고 그래서 그런가 봅니다. 자, 요 아이는 보면은 그냥 위에가 벌어져서 일체형으로 되어 있죠. 요거는 보면은 밑에가 이렇게 좁고 위에가 항아리처럼 단지 모양으로 되어 있습니다. 요거는 근데 가격은 같아요. 근데 요거는 색상이 파란 색깔, 노란 색깔, 빨간 색깔 해서 요 아이는 세 개밖에 없어요. 요 아이 세 개밖에 없고 요것 또한 요것 또한 이제 요게 답니다. 요렇게밖에 없어요. 이걸 제가 지금 몇 박스째 갖고, 몇 박스를 갖고 와서 지금 요거 남았는데 이제 마지막 올려드리는 겁니다. <laughs> 이제 없어요. 정말 많이 갖고 왔거든요. 몇 박스를 갖고 왔거든요. 근데 없고 요렇게 남아 있습니다. 자, 요 아이 사이즈 한번 보시겠습니다. 요 아이 사이즈는 십일 점 오, 십일 점 오 나오고요. 높이는 십일 나옵니다. 자, 이렇게. 자, 여기서 보시면 이렇게 색깔별로 있습니다. 파란 색깔, 보라 색깔, 이거는 주황 색깔이에요. 그리고 이거는 그린 색깔. 이렇게, 어, 색상에 이렇게 네 가지 하나씩 하나씩 쭉 다 있는 게 네 개 이렇게 있고요. 나머지는 요게 여기에서 보라색이 하나 빠져 있습니다. 요게 답니다. 요게 없고요. 요게 다고, 그리고 여기서 요 둥근 거 항아리 모양은 빨간 거, 노란 거, 하늘 색깔 이렇게 세 개 이렇게 남아 있습니다. 자, 이 아이는 이래나 저래나 엎어지나 <laughs> 배치나 가격은 같습니다. 가격은 개당 만 이천 원짜리, 만 이천 원짜리 이렇게 전 수량이 요거 남았다는 거 보여드리는 겁니다. 자, 필요하신 언니화분 어느 걸 가져가셔도 다 예쁘게 심으실 수 있습니다. 좋으신 거 가져가시면 되겠어요. 자, 요거 있을 때 한번 해보십시오. 개당 만 이천 원짜리입니다. 자, 다음 보시겠습니다. 이 아이는 제가 신상으로 갖고 온 거죠. 인기 짱이었습니다. <laughs> 물론 작아도 이거 작지 않아요. 작지 않, 자, 작아요. 작, 큰 거 아닙니다. 쉽게 받아보시면 종지, 종지라, 제가 종지라고 표현합니다. 근데 처음에 올려드릴 때 제가 이거 발품 팔아서 갖고 온다 했잖아요. 굉장히 인기가, 인기가 많았어요. <laughs> 엄청 좋아들 하셨어요. 그리고 가격도 저렴하고 하니까 개당 오천 원짜리니까. 자, 사이즈 한번 보실게요. 사이즈는 구 점 오 나옵니다. 그리고 높이는, 높이는 육 나와요. 그러니까 이거 크지는 않은 겁니다. 크지는 않은 건데 그냥 예쁘게, 예쁘게 심어서 보실 수 있는 그런 화분. 자, 요것 또한, 요것 또한 사이즈는 많이 들쭉날쭉해요. 근데 색상은 분홍 색깔이 있고 여기 빨간 색깔이 있고 노란 색깔이 있습니다. 자, 요거는 그냥 색깔로 선택해 주시면, 어, 그대로 갑니다. 자, 색깔 선택입니다. 자, 요 아이도 이제 <laughs> 첫날 올려드렸을 적에 너무 많이 나가서 몇 개 없어요. 그러니까 요것도 소진되기 전에 얼른 가져가십시오. 자, 요거 개당 오천 원짜리입니다. 자, 다음 보시겠습니다. 요번 아이는 제가 일명 버섯 모양 같다 한 그, 그 아이거든요. 요 아이도 저번에 보였을 때 신상이었죠. 신상이었는데 저번에 한 차례 갖고 온 게 다 나가서, 다 나가서 몇 개 없어서 다시 또 가지고 와서 또 보여드립니다. 자, 사이즈 한번 보실게요. 사이즈는 겉에서 겉은 구 나옵니다. 근데 여기에 전이 좀 있죠, 이 아이도. 그래서 내경으로 재어드리면 오 나옵니다. 자, 오 나오고요. 요거는 높이는 십 나와요. 자, 요렇게. 이 아이도 포토 하나 정도 충분히 심을 수 있는 그런, 그런 사이즈입니다. 근데 너무 예뻐요. 이 아이는 그냥 목대 있는 아이들 있잖아요. 그거 심으면 참 예쁠 듯 해요. 제가 뭐, 어, 지금 목대가 그렇게 있는 아이가 없어서 못 심어봤는데 너무너무 예쁘다 하십니다. 저기 받아보신 언니분들 한 번씩 사진 찍어서 보내주세요. 그럼 너무너무 예쁘다고 고맙다고. 고맙긴 제가 고맙죠. <laughs> 그쵸. 저번에 이 아이도 인기가 상당히 많았던 그 아이라서 몇 개 없어서 못 올렸다가 또 가지고 와서 이렇게 또 보여드립, 보여드립니다. 이 아이도 가격이 칠천 원씩이죠. 이 아이 가격 칠천 원씩입니다. 이것도 한번 있을 때 한번 해보십시오. 이것도 소진되면 또 언제가 될지는 저도 모릅니다. 자, 이 아이 가격 개당 칠천 원짜리입니다. 요번 아이는 토화분을 네 개 묶었습니다. 네 개 묶었고요. 자, 사이즈 한번 보시겠습니다. 요거는 원형이죠. 원형인데, 자, 사이즈가 십이 점 오 나옵니다. 그리고 높이는 십일 이렇게 나와요. 상당히 예쁘죠. 요 토화분은 인기가 상당히 좋아요. 왜, 왜 그런가 했더니 심었을 때 참 예쁘고요. 가격도 착하고 가격도 굉장히 그냥 뭐 사악하진 않은 그런 것 같아요. 자, 요거는 개당 만 이천 원짜리죠. 예, 두 개 묶고 두 개 묶고 하니까 딱 오만 원 나옵니다. 자, 택배비 없이 받아볼 수 있는 그 가격입니다. 네 개 해서 오만 원 갑니다. 자, 다음 보시겠습니다. 요번 아이는 그 토어분이에요. 이것도 토어분인데, 어, 여기 상당히 큰 거. <laughs> 상당히 큽니다. 이렇게 춤을 춥니다. 손이. 자, 사이즈가요. 이거 상당히 좋아요. 이렇게 척 걸쳐 놓으니, 척 걸쳐 놓으니 이십오가 나와요. 자, 넓이가 이십오 나옵니다. 상당히 크죠? 그리고 높이는, 높이는 여기까지는, 여기까지는 십삼이 나오지만, 여기까지는, 여기, 여기까지는 십오가 나옵니다. 자, 이렇게, 이렇게 큽니다. 여기 다리가 이렇습니다. 자, 굉장히 안정적이라 예쁩니다. 이 아이는 가격이 얼마냐면 딱 한 점 있습니다. 딱 하나 삼만 육천 원입니다. 삼만 육천 원. 요거 하나 있을 적에 한번 갖다가 뭐래도 예쁘게 심어 보십시오. 요런 거 갖다 놓으면 어, 사다 놓으시면은 <laughs> 틀림없이 뭔가가 필요할 때가 있습니다. 자, 그게 요 화분이니까 있을 때 한번 해보십시오. 딱 하나 있습니다. 자, 지금부터는 그, 어, 중고지만 중고 같지 않고 새 것 같은 그런 중고분 올려봅니다. 사실 이거는 중고는 아니에요. 이런 거는 중고는 아닌데 제가 안에 때가 너무 타서 그냥 중고 가격으로 내보내는 겁니다. 사실 얘네들 중고 아니에요. 얘네들만 중고입니다. 자, 얘네들 중고인데, 어, 일단 요거는, 요런 거는 어디서도 못 보셨을 듯 합니다. 상당히 예뻐요. 제가 심고 요 아이가 <laughs> 고사돼서 그냥 뺀 겁니다. 자, 요 아이는 사, 사이즈가 입구는 물론 작아요. 칠 나옵니다. 칠 나오는데 높이는, 높이는 이십삼 나와요. 이십삼 나오는데 색상이, 색깔이 상당히 예뻐요. 상당히 이렇게 예쁩니다. 요 아이는 원래 비싼 아이입니다. 자, 요거는, 자, 요거는 사이즈, 요거는 사이즈가 괜찮아요. 십 나오죠. 십 나오고 높이는 십칠 나옵니다. 자, 요거, 어, 높은 분 두 개 있습니다. 그리고 요, 요 아이가 비싼 화분이죠. 요 아이 비싼 화분이다. 이만 사천 원짜리거든요. 자, 사이즈 한번 보시겠습니다. 십삼 나오죠. 십삼 나오고 여기도 십삼 나옵니다. 자, 높이는, 높이는 십일 나와요. 자, 이렇게 상당히 예뻐요. 이 아이 이름 있는 화분입니다. 이름 있는 화분 이렇게 세 개 보여드렸죠. 이 아이는 사실 제가 중고가 아니라 그랬죠. 중고가 아닌데 얘가 때가 타서 그냥 중고 가격에 내보내는 겁니다. 때가 타서 새거 가격을 제가 하기가 좀 그렇더라고요. 십이 점 오 나와요. 직사각이죠. 구 나옵니다. 근데 이 아이가 심어놓으면 무광이라, 무광이라 참말로 예뻐요. 자, 요거 두, 요 아이가 원래 개당 만원짜리입니다. 만원짜리 이만 원이잖아요. 요 아이가 이만 사천 원짜리예요. 자, 그리고 요거는 육천 원짜리, 요거는 이만, 이만 사천 원짜리. 가격을 전체적으로 했으면 전체적 가격은 A급으로 봤을 때는 칠만 오천 원이에요. 칠만 오천 원인데 요렇게 원체 싸게 드리니까, 싸게 드리니까 요거 오만 원에다 택배비 포함합니다. 그래서 요거는 오만 오천 원에 갑니다. 오만 오천 원에 갑니다. 굉장히 저렴하게 드리는 거예요. 자, 요거 오만 오천 원에 드릴 때 한번 해보십시오. 택배비 제가 넣습니다. 원래는 오만 원인데 오만 오천 원, 택, 아, 오만 사천 원이구나. 오만 사천 원에 갑니다. 택배비 사천 원 해서. 자, 요거, 요 아이 오만 사천 원입니다. 자, 다음 보시겠습니다. 요번 아이도 중고분입니다. 요번 아이도 중고분인데, 요 앞전에 마찬가지로 요 아이는 중고가 아니라고 말씀드렸죠. 그냥 안에 때가 타서 제가 그냥 중고 가격을 치는 거고요. 자, 요 아이 상당히 예쁘죠. 자, 항아리 같은 모양 한번 보시겠습니다. 사이즈. 사이즈는요, 어, 십오 나와요. 십오 나오고 높이는 십구가 나옵니다. 이렇게. 상당히 예쁘죠. 요 아이 하나 있고요. 그 다음에 요거 단화분 모두 다 아시는 그 단화분입니다. 자, 팔 점 오 나옵니다. 팔 점 오 나오고 높이는 십일 나옵니다. 자, 이렇게 단화분 사각 하나 있고요. 그 다음에 요거 이가분 있습니다. 이가분. 이가분 높이는, 자, 넓이는 십일 나오고요. 십일 나오고 높이는 십사 나옵니다. 자, 요거 하나 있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앞전에, 앞에서 사이즈 쟀는데 그래도 한번 재보겠습니다. 자, 십삼 나오고요. 직사각이죠. 구 나옵니다. 그리고 높이는 팔 나옵니다. 자, 요거 두 개 있습니다. 요거 A급이 원래 만원짜리입니다. 만원짜리 두 개 들어갔고요. 자, 요거 아이, 요 아이 보시겠습니다. 요거는 타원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팔 나오죠. 그리고 십일 나옵니다.
그리고 칠 나와요. 자, 이렇게 이렇게 두 개 있습니다. 이렇게 두 개에 이렇게 몇 개냐? 다, 네 개, 다섯, 다섯, 일곱 개, 일곱 개에 오만 원 드립니다. 일곱 개 오만 원 드리는데 택배비 넣어서 오만 사천 원. 택배비 넣습니다. 제가 요 아이 두 번째, 두 번째 건데요. 오만 사천 원에 갑니다. 자, 요 아이 중구분입니다. 자, 다음 보시겠습니다. 요번 아이도 중구입니다. 자, 요번 아이도 중구인데 사이즈 한번 보실게요. 사이즈 요 높은 분은 십 나오고요. 어, 높이는, 높이는 십이 나옵니다. 자, 요거 이가분이죠. 상당히 예뻐요. 자, 이렇게 예쁩니다. 자, 요거 하나 있죠. 자, 그리고 여기 옆에 거. 이 화분은 정말 예쁜데 이, 이 화분이 이제 제가 받을 수가 없어서. 자, 그리고 높이는 십사 이렇게 나오죠. 자, 이 아이 정말 정말이지 엄청 굉장히 <laughs> 많이 팔았던 화분인데 이 아이를 제가 이제 받을 수가 없어서 제가 여기에 파랑새 심었었는데 파랑새가 이제 아이가 분갈이 해줄 때가 돼서 파랑새 다른 데로 옮기고 이렇게 또 예쁜 게 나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요거 그 다음에 요것도 화분 정말 괜찮거든요. 사이즈 좋고요. 십일 점 오 나옵니다. 그리고 높이는 십이 나와요. 자, 이것도 이렇게 예쁘게 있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어, 첫 번째, 두 번째 요거는 요 사이즈 다 보여드렸죠. 요거는 중구가 아니라는 거, 그리고 안에가 제가 지저분해서 그냥 중구로다가 넘긴다는 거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요 아이, 자, 요 아이는 십칠 점 오 나오고요. 십칠 점 오, 여기는 육 점 오 나옵니다. 그리고 높이는, 높이는 칠 나와요. 자, 요 아이 있습니다. 요 아이 이렇게 사각분 있고요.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뭐 조금이들이니까 조금이들도 그렇게 조금이는 아니에요. 한번 재볼까요? 자, 팔 나오죠? 그리고 높이는 십 나옵니다. 자, 요것도 있죠. 하나 있습니다. 그리고 요것도 십 나옵니다. 칠 나옵니다. 자, 이렇게 몇 개입니까? 그러면 세 개, 여섯 개, 아홉, 열하나, 열하나에 요것도 오만 원인데 제가 여기에 택배비 붙입니다. 오만 사천 원에 드립니다. 요거, 요 아이 열하나에 오만 사천 원 드립니다. 요렇게 지금 제가 묶어 놓은 거는 딱 하나씩밖에 없어요. 딱 하나씩밖에 없으니까 그냥 좋으신 거 하시면 되겠어요. 이게 깨져서 중고가 아닙니다. 제가 분갈이 하느라고 뺐던 아이들, 뺐던 아이들을 중고로 치는 겁니다. 앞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요 아이 사각은 요거 무광은 중고 아니에요. 제가 아내가 좀 지저분해서 그냥 중고로다가 내는 겁니다. 자, 요 아이 열하나에 오만 사천 원 드립니다.
자, 다음 보시겠습니다. 자, 요번 아이들도 중고분입니다. 주, <laughs> 중고분입니다. 자, 십삼 나오고요. 높이는 십칠 나옵니다. 자, 이렇게 이 아이는 되게 큰 거예요. 커서 여기 입구가 넓어서 뭘 심어도 예쁘게 심을 수 있는 그런 아이입니다. 자, 여기는 십 나오죠? 그리고 높이는 십이 나옵니다. 자, 이 아이는 이가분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아이는 흰 색깔인데요. 이 아이가 원래 구천 원짜리입니다. 아, 칠천 원짜리구나. 칠천 원짜리입니다. 그리고 높이는 십오 나오고요. 요, 자, 요 아이가, 어, 도앤도, 도앤도 구천 원짜리입니다. 사이즈 보셨죠? 자, 십삼 나옵니다. 여기에 도앤도 하나 꼈습니다. 그리고 요거 두 개는 제가 앞, 앞에서 계속 말씀드렸는데, 요런 무광은 그 중고가 아니에요. 제가 때가 타서 그냥 중고가로 내보낸다고 말씀드렸죠. 자, 요것도 이가분입니다. 자, 십육 점 오 나오고요. 타원으로 되어 있습니다. 팔 나와요. 그리고 높이는, 높이는 십 나오네요. 자, 요것도 하나 있고요. 자, 요 아이가 멋있습니다. 자, 요거는 카노 모양으로 되어 있고요. 자, 사이즈는 이십이 나오고요. 이십이 나오고, 여기가 좀 좁아도, 좁아도 예뻐요. 좁아도 예쁩니다. 육 나옵니다. 그리고 높이는 육 나와요. 자, 요런, 요런 같은 경우는 뭐든지 심어도 여기에 리투트 심어도 참 예쁠 듯 해요. 굉장히 예뻐요. 자, 이렇게 있습니다. 자, 내려오고 이렇게 여덟 개의 요 아이도 오만 원 드립니다. 근데 지금 제가, 어, 중고를 몇 개 묶었는데요. 그거는 딱딱 하나씩밖에 없는 거예요. 하나씩밖에 없는 거라 계속 나오면 제가 중고 묶어 드리는데 지금은 하나씩밖에 없는 거니까 그냥 그거 좋으신 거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아이도 택포해서 오만 사천 원입니다. 자, 중고분 마지막으로 보여드립니다. 이 아이는 추부분입니다. 추부분 제가 심어있던 아이들 빼서, 어, 놓은 거 이렇게 예쁜 거 보여드립니다. 이 추부분은 상당히 또 좀 애들이 개성이 있어요. 상당히 개성이 있어서 좀 독특해요. 요거 좋아하는, 좋아하는 분들은 상당히 호불호가 갈리죠. 자, 사이즈 한번 보시겠습니다. 사이즈 내경으로 재어 드릴게요. 자, 내경은 구 점 오 나오고요. 어, 높이는, 높이는 십삼 나오는데 사실적으로는 여기가 다리기 때문에 요거 다리 빼고 여기 아이들이 자랄 수 있는 환경을 재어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재어서 보면 팔 나오겠습니다. 칠에서 팔 나오겠습니다. 중고락하기도 그렇고 상당히 깨끗해요.
깨끗합니다. 그리고 어, 이런 거는 뭘 심어놔도 상당히 예뻐요. 그리고 이런 거는 잘 나오지가 않으니까 이런 거 있을 때 한번 해보시고요. 그리고 이 추부분은 입구가 다 입구가 다 자유분방합니다. 이렇게 똑바른 게 이런 거는 똑바르죠. 근데 거의 다 거의 다 자유분방하게 입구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요거 보시면 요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사이즈를 어떻게 재야 될까? 자, 구 나오죠? 구 나오고 여기는 칠 점 오 나옵니다. 그리고 높이는, 높이는 구 나오겠어요. 자, 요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구멍도 굉장히 깔끔하게 뚫어져 있는 게 이 추부분 같아요. 자, 요것도, 요 아이도 비싸죠. 그리고 요거 색깔, 요 색깔. 요것 또한 입구가 자유분방합니다. 자, 입구가 이렇게 자유분방해서 여기는 또 어떻게 보면 마른 목걸로 되어 있어요. 입구가 마른 목걸로 되어 있고 이렇게 구멍 깔끔하고요. 높이는 앞전과가 같습니다. 구 나와요. 자, 자, 요것도 이렇게 깨끗합니다. 굉장히 깨끗해요. 그리고 요것 또한 또 이렇게 예뻐요. 이렇게 요 아이도 입구는 자유분방합니다. 그래서 사이즈는 육 점 오 나오고요. 이렇게 여기서 한번 재볼까요? 여기는 육 나오네요. 그리고 높이 한번 보겠습니다. 높이는 십이 나옵니다. 십이. 자, 이런 것도 굉장히 깨끗해요. 이렇게 보시면. 자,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요거. 여기 립톱도 심어도 상당히 예쁩니다. 자, 요것도 사이즈 보면 구, 구 점 오 나옵니다. 여기 직사각이죠. 칠 나와요. 그리고 높이를 보시게 되면 높이는 칠 나오겠네요. 이 색깔 상당히 예뻐요. 이렇게 다섯 개를 놓고 봤을 적에 A급이라 치면 이 아이가 다섯 개 십일만 원 가격이 되는, 되는 가격이에요. 근데 이 아이가 제가 요거를 다섯 개 묶어서 칠만 칠천 원에 갑니다. 칠만 칠천 원에 드리겠습니다. 굉장히 저렴하게 가져가시는 거예요. 그렇다고 굉장히 뭐 헌 것도 아니고 아주 깨끗합니다. A급 같은 중고입니다. 자, 마지막 영상 보시겠습니다. 마지막 영상은 이 아이는 제가 상당히 많이 내보낸 그 화분 중 하나가 이건데, 이거를 제가 많이 가지고 있다가 할인 확 해서 반, 반을, 반 이상을 더 확 후려쳐서 내보냈는데 이렇게 세 개가 남아 있어요. 이게 원래는 사만 원짜리, 사만 원에 사신 분도 초창기엔 있었어요. 근데 제가 어찌어찌 이게 또 더 이상 나오지도 않고 해서 이만 원에 내보냈더니 엄청들 좋아하셨어요. 이것 또한 여기 입구가 자유분방합니다. 쭉 고르지 않아요. 요거는 마른 목걸이네요. 그래도 사이즈를 재보자면 십 나와요.
자, 십 나오죠. 그리고 높이도, 높이는 십삼 나오겠습니다. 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무게감은 있어요. 무거운 거 안 좋으신 분들은 패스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무게감은 있지만 굉장히 안정적이고요. 이런 거는 창 심어놨을 때 상당히 예뻐요. 그런 거, 그리고 이런 것도 또 목대 있는 아이들 <laughs> 구 밀리미터 같은 거나 그런 거 심으면 상당히 예쁘답니다. 정말 예뻐요. 자, 사이즈는 십 나오죠? 십 나오고 요거는 어, 십칠 나오네요. 십칠. 구 밀리미터나 박하장이나 그런 거 심으면 아주 예쁜 화분이 요겁니다. 자, 요렇게 있습니다. 요렇게 세 개 있으니까 좋으신 거 하시면 되겠어요. 자, 요거 이만 원씩 드립니다. 요거는 진짜 완전 득템이에요. 득템입니다. 요거 있을 때 한번 해보시고요. 자, 오늘도 고생 많으셨습니다. 오늘 영상 이것으로 마치고요. 오늘도 고생 많으셨습니다. 자, 그리고 무슨 말을 해야 되냐. 가실 때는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면 정말 고맙겠습니다. 파리가 너무 많아요. <laughs> 자, 고마워요. 바이바이.